후보의 메시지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선대위 차원에서 제공해드리는 메시지와 후보의 선거 전략이 있습니다만 저희는 그것보다 더 강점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김문수 후보의 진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는 후보의 마음에 없는 말을 저희 캠프에서 강요하거나 전략적으로 어, 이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후보가 정말로 가지고 있는 생각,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제 그 인터뷰도 어, 저희 캠프와는 뭐 그 어떤 생각을 공유하고 있긴 하지만 저희가 무슨 원고를 써서 드렸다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후보의 진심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라는 사람이 살아온 일생이 진심으로 살아온 분이기 때문에, 가식 없이 살아온 분이기 때문에 그 김문수 후보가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저희는 그것은 김문수 후보의 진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후보 어, 저희 선거 전략 차원의 저희 당의 메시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우선하는 것은 후보의 메시지고 저희는 그 후보의 메시지의 힘이 이재명 대표 후보보다 월등하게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본인의 살아온 삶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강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후보의 진심으로 저희는 이번 선거를 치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어제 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듯이 저희 당의 청년 정치인을 상징하는 정치인이기도 하고 또 최근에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어, 조금은 다른 시각을 가진 우리 어, 정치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씩 조금씩 다른 부분의 생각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들은 아마 앞으로 어, 후보와 어, 긴밀하게 대화하면서 어, 국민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판세까지 물어보시면 거기는 모르겠, 모르겠지만 어, 오늘 뭐 전체적으로 저도 미디어에 어, 뭐 보도 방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쭉 봤는데 어, 비교적 그 김문수 후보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진정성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공감하시는 언론들이 많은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을 충분하게 어, 설득하고 설명해 나가고, 잘 아시겠지만 우리 김문수 후보는 현장에 가서 보시면 알지만 뭘 꾸며서 나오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옷, 의상도 그렇고 평소에 살아온 방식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저는 국민들이 어, 믿어주실 거라고 보고, 어, 지난 경선 과정에서 이제 저희 당 내부에서도 어, 일종의 혼선이 좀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저희는 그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어, 그렇게 되면 어, 머지않은 시일 안에 어, 이재명 후보와 어떤 대등한 어, 위치까지 저희는 판세가 정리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뭐 거의 다 준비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거의, 오늘 거의 다 되죠. 예, 곧 될 겁니다 아마. 예. 유세 차량도 오늘 정도는 다 정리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다만 어, 저희 이번 경선에 참여했던 저희 후보님들 한 분 한 분이 저희 당의 중요한 자산이고 또 좋은 정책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인데 어, 공개적이든 아니면 물밑에서든 그분들이 어, 제시한 어, 좋은 정책이나 어, 공약 같은 부분들은 어, 충분히 저희가 어, 흡수해서 어, 저희가 어, 함께 국민들께 제시할 수 있는 어, 기회가 어, 곧 음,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유세 현장에 가보시면 김문수가 낫다라는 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답하겠습니다. 예.